됐나, 이 정도면? 더 비벼?
아니.
됐지?
고기 많이 먹어. 나 고기 많이 안 먹어. 갖다 먹어. 근데 상추 없나?
알겠다. 그러게.
아, 아까 싫은데.
아, 손으로 집어 먹어야 되는 거야?
잘 먹겠습니다.
싫어.
꼬뚝띠님, 빨리 인사, 인사. 꼬뚝띠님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피자도 잘 부탁드립니다.
난 아닌데.
빨리 주세요.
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<laughs> 못하겠어, 못하겠어.
네? 마트 다녀왔어. 아. <laughs>
이거 안 먹을 거지?
뭐?
이거 양배추.
아니, 뭐 건데?
먹을 거야?
어. 나 나왔어. 아, 바거리.
이거는 뭐야?
역대급 1대 여자 또라이 내놨네.
<laughs> 이대는 꽃독티.
야! 야, 꼬뚝티 나나 인사해라, 서로.
서로 무식할 것 같은데.
야, 나나가 1대 역대급 또라이고, 2대 역대급 또라이고 꼬뚝티야. 서로 인사해. 너네가 여자 원탑이야. 그리고 지금 3대가 김예지라고 있어. 근데 요새 좀 3대가 세. 3대가 요새 좀 잘 나가.
인정.
걔는 약간 정신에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. 솔직히 난 나나도 못 이길 줄 알았는데 꼬투티가 넘었어. 나나가 나이를 먹더니 정신 차려가지고. 남자 1대 또라이는 스토커. 난 왜? 몰라서 묻니? 젓가락 연습이야? 네, 버렸어요. 2대 김사슈. 아, 2대 분노아리. 3대 김사슈. 자, 3대 역대급이야. 남여자 3대가 역대급이야.
나도 떡.
떡 달라고?
응.
넌 안 돼.
왜 안 돼?
넌 위험해.
그게 뭔 상관인데?
불안해, 내가.
빨리 줘.
너 이거 안 써먹어?
그거 먹고 있는데?
떡칠까봐라네 더럽게 진짜.
누가 그래?
그런 수준 낮은 단어 좀 쓰지 마세요. 더럽게 씨 뭐 하는 거야 진짜. 어머!
왜?
이제 돌아왔어 소방차.
어머.
아주 미친 애들이 모였어 내 방에. 아주 아주 또라이들 모임이야. 1대 여자 또라이, 1대 남자 또라이, 2대 여자 또라이, 2대 남자 또라이, 3대 여자 또라이, 3대 남자 또라이 다 여기 있어. BJ가 제일 정상이야. 뭘 봐?
아,
뒤지고 싶어?
근데?
너 왜 처먹고 있는데 내 앞에서 가져가?
가져갈 수도 있지.
저거 좀 끝이야?
이게 다요.
아니, 보쌈만 주면 어떡해.
뭘 줄까?
김치. 왜 들어왔어?
뭘 줄까? 김치?
어, 그것만 줘.
어? 막국수 줄까?
아니? 어, 줘.
어?
줘.
아씨, 괜히 말했어. 짜증나. 가져가. 이거 다른 걸 줄까? 아, 괜히 전다해가지고 귀찮네. 쟤 데리고 나가. 야, 얘 안 떨어져. 어, 됐다.
됐어. 윌리, 먹자, 일로 와.
안 줄 건데 데리고 나가네.
<laughs> 채소 먹기 싫으니까 좀 준 거지.
나 이건 좋아하는데?
그래?
놔두지 마. 죽여버리기 전에. 윌리 엄청 컸지? 아, 야. 소방차 스토커 나나 나 이렇게 모여 넷이 한번 길전하자.
딱 줘. 조금만 줘. 두 개, 두 개만.
내 떡이야. 탐내지 마. 윌리 왜 이렇게 돼지대? 윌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돼지였거든. 저기요, 그럼 이길 사람이 없어요. 야! 원래 우리는 말로 이겼잖아. 주둥아리 털어, 주둥아리.
너네 아가리 잘 타잖아. 상대랑 스카페 기본이지, 기본이지. 스카프 딱 데려와. 야! 가만히 안 냅둬. <laughs> 이리 와. 일로 와. 기본이지. 저 오랜만에 미역국 드립하고 싶어요. 안 돼. 큰일 나. 아, 저분 겁나 떽떽거리네요. 전현이 오랜만에 와서 떽떽거리고 자빠졌네. 니가 참새 짹짹거리게. 아, 맛있다.
그러니까.
진짜 보쌈은 역대급이야. 나나가 보쌈을 참 잘 사줬는데 옛날에.
사달라는 얘기지.
사달라고 하면은 막 나나가 기프티콘 주고 그랬는데 먹으라고.
지금은? 이대가 주고 있네.
그거 안 사줘. 흑역사 꺼내지 마라. 야, 그게 무슨 흑역사야. <laughs> 소방차 봐. 소방차 또라이냐? 아, 맞다. 마늘 먹어야 되는데. 근데 오늘 갑자기 안 오시던 분들이 오셨네요. 아니에요. 최근 들어서 조금씩 왔었어요. 나나만 오랜만에 온 거지.
안 매워요. 맛있는데?
마늘! 난 원래 마늘 좋아해가지고. 너만 그렇게 접시를 꼭 써야 되겠어? 나는.
근데? 알았어, 안
오케이, 알았어. 기다려. 아니야, 이미 늦었어, 너.
아니, 미안해. 해.
뒤졌어, 너.
줄까?
아니야. 아가리.
내 부캐 닉네임이 왜 탑스타 용재냐? 너 용재 좋아하니? 어? 너 그렇게 애들 그렇게 하면 안 돼. 너 깜빵 가. 애들 그렇게 건들면 안 돼. 국밥? 너 되게 그 국밥집 아줌마같이 생겼어. 알지, 알지? 그때 나나 옛날에 뭐 닮은 거 있었는데. 파티올리아가 뭐였지?
응?
근데 게스트 방송하고 있는데 얘네가 어그로 다 끌었어.
고마워요.
더 먹어, 너. 큰 거. 큰 거. 하나 더 먹어. 이거 하나 내 거. 아침에 퇴근하고 시켜 먹어야지. 살찐다. 근데 아침부터 보쌈이 들어가니? 개뚱땡이려나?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려요. 수인종 얘기해도 못 뽑아요. 으짜.
난 안 해. LGB 래퍼 이름 아니에요? 영화 스파이? 영화 스파이 누구 나오지?
영화를 잘 안 봐.
아, 난 좀 스파이가 기억이 안 나. 뭐지, 테런 족밥들은? 니가 감히 누구 보고. 나보다 못하는 애들 아니야. 내가? 아니, 스파이가 누구 나온 거냐고. 지금 스파이 영화가 기억이 안 나. 너 이거 먹을래?
뭔데?
아, 없구나.
없어.
야, 그거 이번에 하이라이트 영상 편집해서 다시 올라갈 건데. 외국 영화? 저 안 봤어요. 저 영화 아직 안 봤어. 이거 먹어, 이거 메밀전병. 난 안 먹어. 아, 뭐였지? 스파이가 뭐였더라? 웃긴 외국 영화 있잖아. 야, 너 핸드폰 줘봐. 아니, 내 거 줘봐. 잠깐만, 쳐봐야 되겠어. 아, 그래? 나 기억이 안 나냐? 왜 나 치매냐?
왜? 한 입에 들어가요.
<laughs> 아, 생각났어. 아, 스파이 치니까 나왔어. 맞아요. 이거 같이 봤어. 같이 봤을 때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엄청 웃었거든. 그래, 여기에 나나 닮은 사람이 있었어. 맞아. 그래. 이 사람이잖아.
어머? 기다려봐. 그래, 주인공 친구. 이 여자, 이 여자. 이 여자, 이 여자잖아, 이 여자. 이 여자 맞지, 이 여자. 이 사람이야, 이 사람. 나나랑 똑같이 생겼어. 이름이 뭔데? 이름 모르겠는데? 이 외국 영화예요. 멜리사 메카시? 이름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나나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. 영화 스파이라고 쳐봐야 외국 영화야, 외국 영화. 존나 웃겨, 진심으로. 저거 진짜 웃겼음. 한 번 더 봐야 되겠어. 다운받아서. 받을 수 있나? 다운? 멜리사. <laughs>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나나 닮았다고 겁나 그랬는데.
먹어봐, 맛있어.
싫어, 느끼해.
왜?
기름져서.
안 먹어봤잖아.
아, 기름진 거 싫어해. 기름 냄새나. 지금 여기서 확 나. 밤에 일하고 낮에 자면 재밌나요? 솔직히 좀 불편하지. 맞아요. 그거 정말 욕해 찰져, 진짜로. 얼른 먹었으면 다 빨리 치우고 빨리 하자.
응?
더 때리고 싶어. 덜 때렸어, 지금.
내가 때릴 거야.
아니, 이거 빨리 먹어, 이거. 16! 자, 여러분 이제 또 치우고 바로 여러분 게임 넘어가 보도록 하죠. 게임하자, 게임하자, 게임하자. 밤준이 대가리 깨버리자. 오늘 목표 밤준이 30대. 아직 3대밖에 못 때렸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. 뒤질 준비해.
어, 버릴 거야.
어?
버릴 거야?
뭐를?
버릴 거냐고.
뭐를?
이거.
가지고 나갈 거야. 그거는 버려야지, 샨년아.
응.
여러분 재미없겠지만 진짜 짜증나겠지만 밤준이랑 이야기 좀만 더 하고 있어요. 죄송해요. 진짜 짜증나는 거 저 다 알거든요?